신통방통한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입니다. 어, 오늘은 비타민씨 좀 알아보는데, 사람들이 가장 많이 먹는 그 항산화제 영양제가 비타민씨거든요. 종합영양제하고 비타민씨 같이 먹는데 고양이나 강아지한테도 비타민씨를 먹나 그런 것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많이 먹는 게 고려은단 비타민씨 많이 먹고요. 가격도 싸고, 어, 또 대, 대신 대포장입니다. 지금 거는 내가 먹으려고 산 거거든요. 다른 거 안 주워 먹어도 어, 뿌꾸 아버지가 주워 먹는 영양제는 요 비타민씨고 육백 알 들어있습니다. 한 번에 사면은 많이 사니까 싸고, 어, 믿을 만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원료가 중국산하고 영국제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중국산이 많고 영국제가 많은데 그래도 이게 영국제입니다. 그래서 영국제, 어, 원료가 영국제 먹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어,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인간들은 고려은단 비타민씨 이거 천이라고 먹는데 한 알에 천 들어있고요. 그냥 캡슐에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까서 먹고, 그냥 하루에 반 알 먹어도 되고 한 알 먹어도 되고, 아니면 끼마다 두 알씩 해서 하루에 여섯 알 먹어도 되고 열 알 먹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사람마다 다르고, 어, 비타민씨는 이왕재라는 사람이 서울대학 교수, 이왕재 교수가 비타민씨 박사거든요. 그래서, 어, 머리가 아파도 비타민씨 먹고, 어, 눈이 침침해도 비타민씨 먹고, 암이 걸려도 비타민씨 먹고, 무조건 뭐 하여튼, 어, 어디가 아프든 무조건 비타민씨 처먹으라는 사람이 하나 있긴 있는데 그냥 참고하시면 됩니다. 가장 좋은 거는 하루에 두 알씩 식사 때마다 두, 어, 여섯, 세 번 정도 먹으면은 여섯 알 먹는 거거든요. 어, 실은 뿌꾸 아버지의 목표가 비타민씨를 하루에 여섯 알 먹는 게 목표인데, 이게 십몇 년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목표를 갖고 했는데, 어, 한, 항상 먹어도 꼭 두 알씩만 먹게 되더라고요. 어, 까먹기도 하고 귀찮아서 그런데, 그래도 두 알씩 세 번 해서 총 여섯 알 먹으면 얼굴이 하얘진다고 그러니까, 뭐 피부 미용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비타민씨 요거 천 알짜리, 그러니까 일 그램이거든요. 천 밀리리터짜리를 한 번에 식사 때마다 두 끼씩 해서 총 여섯 알 먹으시면 됩니다. 반감기가 여섯 시간이기 때문에 식사 때마다 여섯 시간 먹는 거고요. 이게 속이 산성 물질이기 때문에 속이 시-, 그 시큼할 수가 있어서 식사 때 같이 먹으면 가장 좋고 흡수율도 좋습니다. 그리고, 어, 여섯 시간 단위로다가 두 알씩 먹으면은 반감기 계산에서는 가장 좋고요. 그래서 식사 기준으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뭐 한 알 먹어도 나쁘냐, 두 알 먹어도 뭐 별로냐 했는데, 한 알 먹어도 괜찮고 두 알 먹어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사람은 비타민씨가 흡수가 저기 체내에서 합성이 안 돼서 꼭 외부에서 보충해 주시면 좋습니다. 참고를 했고, 어, 오늘은 음, 어, 괭이나 댕댕이한테 처먹이는 비타민씨를 한번 알아보는데, 실은 고양이나 강아지는 비타민씨를 잘 안 먹이고 좀 꺼려합니다. 결석이 생길 수 있다고 그래서 잘 안 먹이는데, 어, 또 어떤 그 비타민씨 연구하는 사람에 따라서 다 다른데, 어떤 놈은 결석이 안 생긴다고 그러고 어떤 놈은 생긴다고 그러는데, 한 몇십 년 내가 쳐다보니까 서-, 생기는 게 맞는 쪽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결석이 있는 경우, 단 결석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보통 결석이 생기는 거는 옥살 결석이 생기거든요.
칼슘, oxalate 결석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왜냐면 음, oxalate 성분이 좀 높아진다고 그러더라고요. 결국 그래서, 어, 이, 그 비타민 전도사들이 하는 거 결석 안 생긴다고 씹으라대는 거는, 어, 후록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늘은, 음, 개고양이한테 먹이는데 고려은단 비타민씨를 좀 깨서 먹이셔도 상관없고요. 캡슐로 돼 있거든요. 요렇게 조그맣게 사셔도 되고, 캘리 거니까 레이커 건데 요것도 질이 좋은 거니까 요런 거 먹이셔도 상관없고, 어, 오늘 소개하는 거는 리포조말 비타민씨입니다. 얼마 전에 테레비, 어, 티비엔인가 그 슈퍼푸드 보니까 이 리포조말 비타민씨를 허가받고, 어, 귀를 솔깃하게 하더라고요. 이게 흡수율이 좋다고 그러는데 리포조말은 좋은 건 맞고요. 지금 이 브랜드는 닥터 먹골라거든요. 먹골라는 그 고급 브랜드고 어느 정도 안정적인 거, 또 좋은 원료 쓰는 건 기본적입니다. 대신 비쌉니다. 조금 비쌉니다. 다 아주 비싼 건 아니고 좋아서 잘 모르겠으면 먹골라 거 사셔도 되고, 그리고 이 제품은 먹골라에서 직접 만든 건 아니고 오이엠 제품입니다. 그래도 오이엠 품질 관리할 테니까 후지게 만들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리포조말로 된 제품들은 항상 액상으로 돼 있다고 생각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소분하기가 어려운데 오히려 비타민씨는 이게 소분하기가 편해요. 어, 몇 알 들어있냐면은 육십 알 들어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게 이만 몇천 원 정도거든요. 그리고 또 백팔십 알 들은 거는 육만 얼마이더라고요. 아이허브에서 사시면 싸시고, 개별적으로 조선에서, 어, 사시면 이게 사만 얼마로 어, 눈탱 쳐서 팔더라고요. 어, 그래서 돈이 있으면은 이거 사서 먹으시면 제일 좋고요. 고양이나 강아지는 이거 괜찮습니다. 육십 알인데 육십 알이면은 두 달 먹일 분량이기 때문에 한 달에 만 몇천 원꼴이거든요. 물론 이런 거 사갖고 조금 조금씩 깨서 먹으셔도 되는데, 어, 장단점은 흡수율이 엄청 좋다 해서 요거 십, 한 십분의 일에서 오분의 일만 먹이셔도 다른 거 요런 거 한 반알 먹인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 요건 참, 어, 세모고 집사님이 한번 먹여보라고 해서 아새끼들 먹여보라고 해서 보내주신 건데, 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어, 동이한테 먹이고, 원래 고양이 강아지 집사님들은 비타민씨 잘 안 먹입니다. 아까 얘기한 대로 칼슘 생길까봐. 그래도 아픈 애들은 먹이시면 좋고요. 어, 사람하고 다르게 고양이 강아지들은, 어, 비타민씨가 체내 합성이 되기 때문에 굳이 필수 영양제가 아닙니다. 필수라는 건 꼭 먹여야 되는 건데, 이렇게 된 거는, 어, 체내 합성되는 것들은 필수는 아니고 아플 때나 좀 하고, 또 아플 땐 체내 합성이 잘 안 되니까 보충적으로 먹이고요. 그럼 용량 용법이 어떻게 되냐면은, 어, 이놈저놈 다 씹어대는 게 다 다릅니다. 보통 체내 합성은 그 킬로당 사십 밀리리터 정도가 체내 합성된다고 그러고, 필요한 용량 같은 경우는, 어, 백 밀리리터에서 한 오백 밀리리터까지 해서 편차도 심합니다. 그래서 보통 고양이 소형견 같으면은 한 오십에서 백오십 사이 정도, 백오십 밀리리터 사이 정도 먹이시고요. 중형견 같은 경우는 백 밀리리터에서 한 이백 밀리리터 정도 사이 정도 추가 정도 보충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아플 때라든지 빈혈 있을 때 같은 경우 철분제 흡수할 때 비타민씨가 도움이 되기 때문에 빈혈약 좀 보시면 비타민씨가 추가적으로 첨부되어 있는데 흡수율이 좋은 요 리포조말 같은 거 먹이시면 좋고요. 요거는 보통 액상형은 그 소분하기가 아주 지랄 육갑인데 요거는 오히려 소분하기가 되게 좋습니다. 그냥 공캡슐을 이렇게 있으셔갖고 나누시면 되고요. 캡슐은 적당하게 아무거나 하시고, 어, 실은 여기다 우리는 타우린을 섞어줄 겁니다. 그래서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가위 하나 준비하셔갖고 가세 가세 해서 끝에 쪽 잘라주시면 짜면은 튀어나오거든요. 여기가. 그리고 요거 하나가 한 알이 오백 밀리리터 들어있습니다. 서빙 사이즈가 이 캡슐이라서 한 번에 두 개 먹으면 천 밀리리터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눈대 중에 속으시면 안 돼요. 어, 천이라고 되어 있는 건 두 알 먹었을 때 천이기 때문에 하나가 오백이거든요. 그러면은, 어, 한 요거 십분의 일 정도면 오십 밀리리터 정도 되기 때문에 강아지나 고양이는 한 십분의 일에서 한 오분의 일 정도 정도 먹이시면 됩니다. 많이 먹으시는 분은 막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먹을 수 있으니까 삼분의 일 캡슐까지도 먹으셔도 상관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은 타우린도 고양이 중요해서 동이한테 좀 먹이고, 지금 앙팡이 맨날 감기 걸려서 꼴꼴꼴꼴 그러기 때문에 앙팡이도 좀 먹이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타우린 오백 밀리리터에다 이백오십 넣고 이 정도에서 이렇게 짜주시면은 쭉 나오거든요. 그래서 동이한테 이렇게 먹일 겁니다. 한 오백, 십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 정도 먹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남은 거는 버리지 마시고 집사님 주둥이로다가 들어가면 돼요. 아까우니까. 지금 한 오, 오분의 이 정도인가? 양이 좀 많이 들어갔으니까 이 정도 먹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캡슐링 하실 때하고 매일매일 하셔야 됩니다. 이건 직전에. 어, 이렇게 액상형은 저거 리포조말의 액상형이라서, 그리고 남은 건 요거 버리지 마시고, 어, 집사님 주둥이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근데 이건 내가 주워 먹겠습니다. 비타민씨 중에서는 제일 고급형이 요 리포조말형이고 또 비싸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밑으로 떨어지고 있고요. 서방형이라서 좀 천천히 흡수되는 것도 있고, 어, 다른 거 부수물 같은 것도 플라보노이드 좀 넣은 것도 있으니까 하시고, 가장 기본적인 거는 그냥 동네 약국 가면 이런 거 구할 수 있어서 이런 캡슐 가세로 잘라 갖고 한 십분의 일 정도나 오분의 일 정도 먹이셔도 상관없습니다. 단 결석에 있어서 칼슘 결석이 있다든지 방광에 칼슘 옥살레이트 결석이 있을 경우에는 조심하시고 안 먹이시는 걸 추천합니다. 결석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스트루바이트 결석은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 하고요. 산이기 때문에 밥 먹을 때 같이 먹으시면 좋습니다. 그냥 먹이면 시큼하거든요. 그리고 비타민C 종류에 따라서는 어, 산이 시큼한 걸 중성화 시키려고 이제 알칼리 계열 같은 거, 칼슘 같은 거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붙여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스터 비타민 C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중성화, 중화 비타민 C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한번 알아보시면 되고, 어, 일반적인 건 그냥 고려 비타민 C는 일반 비타민 C고, 리포조말 비타민 C는 그 수용성 비타민 C에다가 어, 기름 성분 레시틴, 그러니까 레시틴인데 어떤 거냐면은 콩기름도 있고, 아니 콩기름도 있고 해바라기 기름도 있는데 해바라기를 붙여놨고 콩 그 알레르기 있는 사람들 먹을 수 있다고 해놨거든요. 그래서 먹골라는 해바라기 레시틴을 붙여놔가지고 흡수가 잘 된 겁니다. 그래서 어, 체내 세포 구조랑 비슷하게 만들어서 그 수용성과 지용성 겹쳐놓은 거기 때문에 흡수율이 아주 좋고 생체 이용이 좋은데, 보통 십으로 되는 건 뭐 다섯 배, 열 배까지 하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한 서너 배 정도 좋다고 그러니까, 그래도 서너 배 정도만 좋아도 상당히 적은 양을 먹고도 이제 괜찮기 때문에 리포조말 비타민C가 여유가 되신 분들이라든지 고양이 강아지는 먹이기 이게 더 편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어, 세모고 집사님이 요거 잘 먹이시는 분을 몰라갖고 복잡하다고 그러시는데 오히려 이런 것보다는 어, 캡슐, 이 딱딱한 것보다는 액상형이 소분하기는 더 편해요. 지금 보시다시피. 그리고 어, 가루형도 있거든요. 아예 이렇게 타블릿형 말고 정제형 말고 가루형도 있는데 가루형도 오히려 소분하기는 더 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 캘리포니아 골드에서 나온 가루형 조그만 거 요만 거 사가셔갖고 만 원인가 밖에 안 하니까 그걸로 조금씩 해서 한 요 캡슐에다가 한 오분의 일이나 삼분의 일 캡슐 넣어갖고 다른 것들 뭐 타우린이라든지 엠에스엠 같은 거 섞어서 먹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비타민C는 식후 밥 먹을 때 같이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일단 아새끼한테 처먹이러 가겠습니다. 처먹일 때는 필건이 하나 있으면 좋고요. 필건은 항상 이 주둥이 대가리가 꼭 접착되어 있는 걸 사셔야 돼요. 주둥이가 분리되는 거 샀다가 어, 이 캡슐이랑 이 주둥이도 같이 뱃속에 넘어가면 똥대입니다. 똥대. 그리고 항상 물을 먹여줘야 되니까 이렇게 주사기 같은 거 공주사기에서 물 하나 해서 가져가서 아새끼 주둥이에다가 쏴줄 겁니다. 캡슐 하나 딱 꼽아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빈혈이 있을 때 지금 먹이는 거라서 기운도 내고 빈혈 치료 차원에서 먹이는 겁니다. 도움이고 빈혈이 있어서 신부전이 있기 때문에도 먹이거든요. 빈혈약도 먹이지만은 빈혈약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꼭꼭 물을 먹여서 목 넘김을 좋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루에 한 번 정도만 먹입니다. 우리는 귀찮아서 여러 번 나눠 못 먹이고 대신에 흡수율 좋은 리포조말로 먹였습니다. 앙팡입니다. 일 년도 안 되고 지금 반년 조금 넘었는데 어, 몸이 약해서 매일 조금만 바람만 불어도 재채기하고 설사하고 그러거든요. 좋은 것 좀 먹이고 그래야 되는데 바빠갖고 못 먹였더니 앙팡이 전용 침대고, 어, 이케아에서 만든 그냥 카트입니다. 사진에 제대로 안 나왔나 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냥 참고하세요. 앙팡이, 앙팡이. 오늘의 주제는 솔직히 리포조말 비타민C거든요. 캡슐이 액상형으로 되어 있다는 거, 이걸 어떻게 소분해서 먹이는지를 알려는 거면서 겸사겸사 그냥 비타민C도 알아보고 고양이나 강아지가 먹일 수 있는 비타민C 종류라든지 용량용법 알아봤습니다. 평균적으로 백 밀리리터에서 사백, 오백 밀리리터 사이 정도 먹이는데 편차가 큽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수의사마다 이거는 또 다르거든요. 비타민C 거의 안 먹이는데, 어, 세모고 집사님들 중에서도, 어, 먹이신 분도 계시고, 또 이제 고양이 강아지는 결석 생긴다고 안 먹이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잘 판단하시고, 아플 때는 이렇게 먹여주시면 좋고, 우리는 이렇게 아플 때 좀 자주 챙겨서 먹습니다. 단 주의할 점은 칼슘 옥살레이트 결석이 있는 경우라든지, 그러니까 신장에 결석이 있다든지 방광에 어, 칼슘 옥살레이트 결석이 있을 때는 먹이시면 안 됩니다. 그 옥살레이트 성분이 증가하는 건 맞거든요. 그래서, 어, 그 이왕재 박사라든지 절대로 결석 안 생긴다고 씹으러대는 거는 구라라 생각하시고, 좋은 점만 또 생각하시면은 이렇게, 어, 빈혈 같은 데라든지 쭉쭉쭉 먹여주시면 도움이 되긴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고양이 강아지도 비타민C를 차 먹인다는 거 한번 알아봤고, 언제 먹이는지 용량 용법도 같이 알아봤습니다. 실은 비타민C는 우리 예전부터 조금씩 갈아서 먹여왔거든요. 영상 찍는 건 아마 이게 처음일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상의 모든 고양이, 어, 괭이도 먹는 비타민C, 댕댕이도 먹는 비타민C도 알아보고, 남은 거는, 어, 버리지 마시고 집사님 주둥이로 다 들어가면 됩니다.